삼백오십사 계단. 나는 세상에 있는 동안 나의 참 고향을 체험해야 한다. 참 고향 안에서 당신은 행복하고 포함되고 완전하고 관계 속에 있고 완벽한 참여자이고 꼭 필요하고 의미가 있다. 참 고향은 당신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이해할 수 없다. 실제로는 당신이 참 고향에 완전히 도달할 때까지, 즉 당신의 영적 가족이 다른 모든 영적 가족과 재결합하여 모든 결합이 우주에서 완전해질 때까지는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다. 하지만 비록 참 고향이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당신이 닿을 수 없는 곳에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. 당신은 내면의 앎을 지니고 있으므로 오늘 참 고향을 체험할 수 있다. 여기서 당신의 유일한 제약은 앎을 체험하고 표현하는 당신의 역량뿐이다. 하지만 당신이 한 계단씩 밟으며 준비 과정에 있는 각 계단을 받아들이면 관계와 소통을 체험하는 당신의 역량은 커진다. 자신의 상상이나 분리된 생각에서 벗어나 점점 더 자유를 찾을 때 당신은 점점 더 깊이 삶에 포함됨을 체험한다. 따라서 당신의 진보는 관계와 소통을 체험하는 당신의 역량, 앎을 체험하고 표현하는 당신의 역량이 끊임없이 커지는 것으로 측정될 수 있다. 그러므로 당신은 세상에 있는 동안 고향에 있다. 왜냐하면 참 고향은 당신이 체험할 때 내면에서 커지기 때문이다. 마음이 자유롭게 되어 하나가 되고 인도받게 되면 앎의 불은 더욱 강력해지고 그 불의 강렬한 은총은 더욱 분명해진다. 정각마다 오늘의 말을 기억하고 깊은 연습 시간에는 참 고향으로 되돌아가라. 당신은 세상에서 고향에 있다. 그러므로 당신은 세상에서 평화로이 있을 수 있다. 삼십 분 연습 두 차례와 시간 연습.